안녕하세요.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도움이 되고자 하는 부동산을 공부하는 라이언맨 양현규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세종시 반곡동에 있는 행복드림타워 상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. 당신의 첫 번째 성공 투자, 순간의 선택, 부를 부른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하겠습니다. 먼저 반곡동의 위치를 보면 이 반곡동 행복드림타워는 어, 많은 아파트 주변에 어, 가운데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즉 어, 지금 금강이 흐르고 있는 그 위치에 바로 인근에 있는데요. 행복드림타워는 어, 아파트가 많이 있는 그런 반곡동 지역에 지금 위치를 합니다. 좀 더 내용을 보면요. 어, 지금 행복드림타워 주변에는 어, 캐슬앤 파밀리 엠 원 아파트가 어, 천백십일 세대가 있고, 리스빌 수자인 엠 투 아파트가 칠백팔십사 세대, 그리고 반곡초등학교가 있고 반곡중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더샵 에미지 엠 쓰리 아파트가 천구십이 세대, 그리고 건너편에 보면은 캐슬앤 파밀리 엘 투 오백구십이 세대가 있고, 더샵 에미지 엘 포 아파트가 팔백십이 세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아파트 단지 가운데 위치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사진은 지금 항공에서 본 사진인데, 지금 현장이 어, 이렇게 빨간 표시 지금 되어 있죠. 내 주변에 보게 되면은 많은 아파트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멀리 보면은 대학 공동 캠퍼스가 보이고, 이건 남쪽에서 지금 바라본 현장이고, 지금 서쪽에서 또 바라보면은 지금 이게 지금 빨갛게 되어 있는 게 현장입니다. 그래서 주변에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 그 라인에 있고, 지금 이게 비알티, 비알티가 다니는 그러한 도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반곡동 행복드림타워의 그 내용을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. 위치는 세종시 사 다시 일 생활권 반곡동에 있고, 대지 면적이 천육백사십삼 제곱미터 사백구십칠 평 정도 되죠. 총 연면적이 팔천팔백오십팔, 이천육백칠십구 평 정도 되고, 호실은 팔십일 실, 그리고 층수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육 층, 어, 주차는 육십삼 대를 할 수 있고, 지금 준공 예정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예정입니다. 아, 내년 오월이죠. 그래서 이 행복드림타워 주변을 좀 보면요. 주변 상가는 시드니 블루, 조이프라자, 왕관 빌딩 등, 어, 이런 상가들이 있는데 지금 거의 상가들이 입주가 해 있고 지금 칠천여 세대의 항아리 상권입니다. 그래서 이 반곡동 이 상가 현황을, 어, 다른 상권과 비교를 해보면 반곡동은 지금 팔십삼 개의 점포 정도가 있는데 만 칠천 명 정도 지금 살고 있는데, 어, 한 이백여 개 정도 점포가 부족하죠. 종촌동은 삼백육십이 개 점포가 있는데 한 이만 팔천 명 정도 있고, 아름동은 삼백이십일 개 점포가 있는데 이만 천 정도 있고, 새롬동에는 삼백팔십사 개 점포 한 이천오백여 명 정도 살고 있고, 다정동에는 백팔십 개 점포 아, 이만 구천 정도 이렇게, 어, 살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반곡동이 점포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뒤에 보면 또 도표로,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반곡동 주변 공공기관을 좀 살펴보면요. 어, 세종시로는 국회, 국회가 인근에, 어, 바로 인근에 있는데 국회는 건립비가 천이백칠십, 백이십칠억 원 예산이 반영이 돼서, 어, 현재 국회의 한 두 배 정도 됩니다. 두 배 정도. 그리고 비용으로는, 어, 구천육백삼십육억 원, 건축비는 구천오백 원 정도 포함이 되고, 어, 이에 대한 효과는, 어, 삼십 년간 오조 칠천팔백십일 원 정도, 어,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균형발전 효과가 한 여섯 배 정도 있는 걸로 봅니다. 지금 이제 이 사진은요, 어, 주변에 지금 이 그 시드니 블루 또, 어, 조이프라자, 왕관 빌딩 등이, 어, 있는 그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, 어, 많이 지금 입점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, 상가들이. 그래서 이 반곡동에 있는 그 상권이, 어, 다른 지역에 비해서, 어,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 도표에서도 보면은 지금, 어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것도 역시, 어, 지금 종촌동, 아름동, 새롬동, 다정동, 어, 여기에 지금 점포 입점 현황이, 어, 되겠습니다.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, 어, 주변에 정부 출연기관이 있는데, 어, 경제인문사회연구원부터 산업기술연구원까지 열두 개의, 어, 정부 출연기관들이 들어가 있고, 또 한국법제연구원이, 어, 바로 인근에 있으며, 또 그리고 이제 대학 캠퍼스가 어, 들어온다고 보도가 됐죠. 총 편제 인원이 이천오백사십팔 명인데 어, 이 대학 캠퍼스에는 서울대부터 시작을 해서 어, 지금 공주대, 충남대, 어, 이 쭉 보시면은, 어, 인원들이 지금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지금 이 대학 캠퍼스에 있는 인원들이, 어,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반곡동에, 어, 많은 이 학생들이, 어, 오고 가는 그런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연합뉴스를 한번 보면요. 어, 지금 세종시 지피엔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학 연구기관 공동 캠퍼스 조성. 어, 이게 이천이십 년에 이제 보도된 내용인데, 어, 지금 총 사업비 이천억 원을 들여서 건축 면적이 오만 정도 이렇게 지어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완공을 목표로 지금 대학 캠퍼스가, 어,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세종시 국회 그 유력 후보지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, 지금, 어, 규모가 한 오십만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지금 이 국회 후보지하고 지금, 어, 행복타워 그 상가하고 바로, 어, 인근에 있죠. 이렇게 금강을 바로 건너기만 하면 바로 인근에, 그리고 주변에 보면 국토연구원, 또 대경제 정책연구원 등, 어, 많은 기관들이 있죠. 그래서, 어, 이 국회 세종 이전 비용만 보더라도, 어, 비용이 한 구천육백삼십육억 원이 들어가는데, 그 효과는 한 오조 칠천팔백십일억 원 정도, 어, 있을 걸로 봐서 한 여섯 배 정도 균형발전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을, 어, 여기 보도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행복타워 그 일 층부터 쭉 어떤 상가들이 입점할 것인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. 일 층에는, 어, 커피 전문점, 패스트푸드, 이동통신 등, 어, 안경점, 부동산 중개소, 화장품 프랜차이즈 등이 들어오는데, 지금, 어, 내용을 쭉 보시게 되면은, 어, 백일 호부터 시작해서 백십육 호까지, 예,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층에는 전문 음식점, 또 스크린 골프장, 맥주 전문점, 은행, 어, 태권도 학원 등, 어, 이용고객 편의를 위한, 어, 그러한 편의시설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
그다음에 삼 층에는, 어, 주로 이제 한의원이나, 어, 외과, 내과, 이비인후과 이렇게 병원 위주로 지금, 어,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삼 층은 아마 헬스존으로, 어, 형성을 할 것 같습니다. 어, 사 층도 역시, 어, 한의원 이렇게 병원으로 해서 쭉, 어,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 층에는, 어, 입시학원이나 어학원, 또 수학학원 등, 어, 교육을 위한 그런 공간으로 해서, 어, 에듀존으로, 어, 이렇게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세종시 반곡동에 있는 행복드림타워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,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러면 저는, 어, 여러분께 더 나은 다음 자료로 또 여러분께 가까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, 어, 밑에 전화 나와 있죠? 이 전화로 연락 주시면은, 어, 제가, 어, 여러분들이 궁금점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동영상이 있으니, 어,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